하하. 안녕하십니까, 승구입니다. 아이고, <laughs> 어제 포레스트 제 트래블러스 서울 진짜 재밌게 잘 마무리하고 오늘 이제 눈을 떴는데 너무너무 재밌게 놀았더니 목이 좀 쉬었어요. <laughs> 근데 이제 좀 원래 쉬는 날인데 그래도 화요일인데 우리 엔유들 기다릴까봐 그래서 이렇게 라이브를 켰습니다. 아니, 이제 일어나진 않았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밥도 먹고 막 그랬는데 목소리가 이래가지고 다들 혹시나 걱정할까봐 그래서 킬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기다릴 것 같아서 잠깐이라도 보려고 왔어요. <laughs> 아, 원래 뭐랄까 어느 정도의 조절은 하는데 어제는 정말 피날레기도 하고 너무너무 재밌었어가지고, 항상 재밌는데 앵콜을 뭐 거의 한 몇 번을 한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매번 그렇지만 매번 그날의 공연에 최선을 다하는 게 제 목표이기 때문에 어제는 그냥 어제 저에게 맡겼습니다. 그래서 목소리를 공연장에 두고 왔어요. <laughs> 어제 공연 온 우리 엔유들도 재밌었죠? 다들 근데 어떻게 후유증 없이 잘 지내고 있나요?
<laughs> 아니 내가 목소리가 이런 지금 좀 괜찮아진 거거든요. 지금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고 뭐 하니까 좀 괜찮아져서 켰는데 내가 이 정도인데 우리 엔피아들은 어떨까 <laughs> 이 생각도 들더라고요. 쑥구 나이 들었네. <laughs> 아니 나이 든 게 아니라 그냥 완전 200%로 해버린 거죠. 원래는 프로니까 약간 그 알죠? 그 어느 정도의 조절이 있는데 어제는 마지막 날이니까 조절 없이 재밌잖아요. 재밌으려고 하는 거니까. 근데 막 제가 목소리가 이런 게 막 목이 다치고 막 성대가 다치고 이런 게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걱정 안 해도 돼요. 그냥 약간 이런 거죠. 그 재밌게 노래방에서 놀았더니 목이 좀 부었다. 그 정도? 근데 제가 의사 선생님도 그러는데 제가 성대를 진짜 잘 쓴대요. 그래서 성대가 다치는 일이 거의 없긴 해요. 근데 아무래도 사람이다 보니 <laughs> 어제 얼마나 재밌었는지 제 목소리로 체감이 되죠. 와, 그리고 어제 이제 서울 포레스트 마무리하고 이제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고 인사드리고 승엽이 형이랑 고기 먹고 그러고 이제 자고. 이상하게 항상 우리 엔피아들 보고 공연하고 오면은 어쨌든 엄청나게 체력을 많이 썼으니까 사실 피곤하긴 하잖아요, 몸이. 그래서 대부분 콘서트 다음날은 쉬는데 항상 그 약간 어렸을 때 일요일 날 되면은 일찍 눈 떠져가지고 억울한 그거 뭔지 알아요? 약간 콘서트 끝나면 항상 일찍 일어나져요. 그래서 어제도 바로 잠 들고 아침에 바로 일어나가지고 <laughs> 또 부랴부랴 청소하고 밥하고 그러다가 그래도 아침보다는 목소리가 괜찮아진 것 같아서 우리 엔유들 보러 왔어요.
주말마다 억울해요? 아니 사실 그 토요일 날, 토요일 서울 포레스트 때 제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인 친구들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저랑 군대 동반 입대한 친구도 그 안에 있고, 한 토요일 날 그 친구들 중에 한 친구가 생일이었는데 제가 이제 특히 너무 오고 싶다 그래가지고 초대를 했어요, 저희 공연에 그 친구들을. <laughs> 근데 공연을 하는데 너무 잘 보이는 거예요, 걔네가. 근데 진짜 여러분, 여러분들이 뭐 그 주변에 있어서 가지고 느끼셨는지 모르겠는데 막 걔네가 막 응원을 엄청 열심히 하는 걸 보는데 아 막 못 보겠으면서도 뭔가 응원을 그렇게 의외로 열심히 하니까 재밌으면서도 <laughs> 오묘한 감정에 휩싸여서 순간 그랬었어요. 보신 분들이 꽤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우리 엔피아들 진짜 많이 오니까 너네 공연 초대는 해줄 건데 혹시라도 와가지고 막 창피한 짓 하고 막 그러지 말라고 <laughs> 그냥 조용히 보고 가라고 제가 신신당부했는데 어떻게 창피한 짓 안 했나 몰라요. 아니 자기들끼리 오기 전에 그 엠패트도 막 공부해 왔더라고요. <laughs> 아주 그냥.
근데 뭐 매번 그랬지만 이번 우리 투래블러스 공연을 쭉 하면서 마지막까지 이렇게 딱 서울에서까지 우리 엔피아들이 막 엔피아트 열심히 하면서 엄청나게 열심히 같이 놀면서 막 간만에 땀 흘리고 막 진짜 뛰어놀고 같이 마주보고 노래하고 하니까 진짜 살아있는 것 같은 기분이 막 들었어요. 아, 원래 살아있긴 한데요. 제가 지금도 <laughs> 그 알죠? 그 표현법. 아, 살아있는 것 같다. 이런 느낌이 확 들면서 진짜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그리고 어제 마지막 날 제가 MP봉을 들고 앵콜에 나왔잖아요. MP봉을 한 곡을 전부 다 진짜 열심히 흔들어 본 게 처음이었는데 생각보다 약간 그립감도 좋고 이 무게감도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와, 우리 엔피아들 오, 팔 근육이 <laughs> 꽤나 늘겠는데? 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laughs> 제가 고등학교 때 이제 그 아까 말했던 그 친구들이랑 배드민턴에 빠져가지고 배드민턴을 맨날 배드민턴만 치러 다녔거든요. 근데 그때 이제 배드민턴 잘 치겠다고 용돈 모아가지고 뭐였더라? 그 요넥스 그 배드민턴 채 사가지고 막 고무 그립 감아가지고 막 그때는 막 유튜브로 찾아보는 그런 것도 막 이렇게 대중적이지 않으니까 어디 동호회 같은 데 가서 막 알려달라고 아저씨한테 배우고 그래서 하루 종일 배드민턴 잘 치겠다고 그 채를 이렇게 손목 힘 기르겠다고 하루 종일 이렇게 막 손목 그 채 들고 이렇게 손목 운동 했거든요, 그걸로. 근데 이제 MP봉을 흔드는데 간만에 그때 생각이 나더라고요.
어떻게 다들 밥은 잘 먹고 있죠? 목소리 작다고요? 목소리 어떻게 키우지? 자, 이렇게 말할게요. 짬뽕, 떡볶이. 여보세요 한 번만 해달라고요? 여보세요. 엠피야, 밥 먹었어? 어때요? <laughs> 점메추? 아, 점메추. 지금 땡기는 거는 평양냉면 아니면 열무국수 아니면 아, 근데 이제 좀 있으면 추석이니까 그 천고마비를 위해서 좀 라이트하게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약간 서브웨이라든지. 평냉 그만하라고? 안 되지. 평냉은 아직 헤어날 수 없어요. 아, 제가 최근에 빠진 서브웨이 메뉴 있어요. 뭐냐면, 근데 다들 되게 우리 매니저 형은 제가 먹는 거 보고 되게 으 하던데 의외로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그 뭐야, 그 빵 이름 뭐더라? <laughs> 빵을 그 접는 접히는 폴드처럼 접히는 빵인데 쫀득쫀득한 되게 막 되게 고소한 빵이 있어요. 그 접히는 빵에 그 저거 그 새우 들어간 그 메뉴 이름 뭐죠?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새우 들어간 메뉴 뭐더라? 아, 슈림프. 슈림프 메뉴에 빵을 그 네모난 접히는 빵하고 그리고 할라피뇨랑 올리브랑 피클 빼고 그 다음에 소스도 빼고 그 다음에 에그마요 추가 해서 딱 먹어봐요. 그러면 진짜, 아, 벌써 침 나와. 진짜 꿀맛. 아, 저는 그 다이어트 때문은 아니고 제가 원래 그런 걸 싫어해요. 소스도 싫어하고 단무지 이런 거 싫어하고. 근데 되게 이상할 것 같죠, 여러분? 그 되게 밍밍할 것 같죠? 하나도 안 밍밍하고 엄청 고소하고 맛있어요. 김밥에 단무지 무조건 뺏어 먹습니다. <clears throat> 짜장면 먹을 때 단무지 안 먹어요. 탕수육 소스 안 찍어 먹어요. 치킨 후라이드 먹어요. <laughs> 자, 다음 질문. 자, 치킨무 안 먹습니다. 떡꼬치 설탕 뿌려 먹어요. 탕후루 아직 안 먹어봤습니다. 타코야끼는 잘 안 먹어요. <laughs> 소떡소떡 설탕 뿌려 먹습니다. 피자에 피클 안 먹습니다. 샐러드 드레싱 없이 먹습니다. 핫도그 설탕 뿌려 먹습니다.
순대는 안 찍어 먹어요. 아니, 순대 내장은 소금 찍어 먹어요. 케찹 안 먹습니다. 스파게티는 오일 스파게티만 먹습니다. 돈가스 김치랑 먹습니다. 감자는 튀긴 건 소금, 찐 건 설탕. 용가리 그냥 먹습니다. 오므라이스 아무것도 안 뿌려 먹습니다. 감티 그냥 먹습니다. 비빔밥은 진짜 고추장 완전 조금 넣고 그 된장국 같이 나오면 된장국 같이 뿌려가지고 비벼가지고 먹어요. 만두 그냥 먹어요. 회는 근데 간장 찍어 먹죠. <laughs> 아니, 왜 이렇게 궁금한 게 이렇게 많아? <laughs> 순대 뭐 찍어 먹어? 아무것도 안 찍어 먹어요. 고기 쌈장 안 먹어요, 저. 고기도 김치랑 먹어요. 소금이랑 먹던가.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냥 무슨 트라우마도 아니고 제 취향인 것 같아요. 그냥 소스를 못 먹진 않아요. 근데 별로 선호하질 않아서 그렇다고 또 안 먹지도 않아요. 있으면 먹는데. 자, 여러분 이렇게 얘기하니까 배고파지지 않아요?
햄버거 소스 빼달라고 해? 네. <laughs> 스낵랩 이런 것도 소스 다 빼달라 그래요. 아, 이제 그만, 그만. 그만, 그만, 그만. <laughs> 아휴, 다이어트 하려고 빼먹는 게 아니고 그냥 별로 안 좋아해요. 그리고 소스 빼서 먹어도 살 안 빠져요. <laughs> 와, 근데 이렇게 제가 어제 팬카페 글도 막 읽다가 최근에도 계속 좀 읽다가 문득문득 생각이 드는 게 또 글도 썼었잖아요, 제가 최근에. 근데 올해가 참, 올해도 올해 생각하니까 그런지 모르겠지만 올해도 참 특별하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큼지막한 일도 굉장히 많이 했고 진짜 우리가 함께 되게 치열하게 열심히 1년을 보내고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돌이켜보면 올해 막 복면가왕도 했지, 모차르트도 했지, OST도 2개, 3개였나? 2개? 4개인가? 했지, 뭐 라디오 이런 것도 열심히 하고 하마도 열심히 하고 그리고 콘서트도 쭉쭉쭉 하면서 참 열심히 달려온 2023년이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지금 이제 9월이니까 3달 남았네요. 올해가 3달 남았으니까 아직 두 계절 남았죠. 두 계절 동안 또 어떤 재미난 새로운 추억이 생길지 벌써부터 막 기대가 되면서 이렇게 내년도 더 재밌게 보내고 하면 그 다음 해 또 우리 멤버들도 오고 하면은 또 어떤 재미난 일이 또 펼쳐질까 막 벌써부터 기대가 되더라고요. 분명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내년이 되면 더 성장해 있는 제가 돼 있을 거고 그 다음 해에는 또 더 성장해 있는 제가 돼 있을 거기 때문에 매해가 아주 새롭고 짜릿한 그런 해를 보낼 거예요. <laughs> 오늘 되게 그냥 무작정 아무 계획 없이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짧게 라이브를 했는데 참 일찍 오기도 했고 아마 우리 엔유들은 이제 퇴근하는 엔유도 있을 거고 쉬는 엔유들도 있을 거고 뭐 다른 거 하는 엔유들도 있을 텐데 일찍 와서 일찍 가는 게 좀 마음에 걸리지만 또 어제 공연 마치고 또 목이 쉴 때는 확실히 쉬어야 되니까 더 보고 싶은데 오늘은 좀 참고 일찍 가보려고요. 자, 그래서 우리의 숙제는 뭐냐? 오늘은 맛있는 걸 먹자. 그리고 푹 쉬고 요번 한 주를 잘 보내자. 입니다. 선셋 한 소절 하면 안 되냐고요? 지금 선셋이 공연장에 두고 왔어요. <laughs> 나중에 찾으면 해드릴게요. 오키 오키. 우리 엔유들 추석도 잘 보내고요. 추석 때 알죠? 걱정하지 말고 우리 천고마비를 즐기자고요. 어차피 추석 때 관리한다고 안 먹어봤자 그거나 그거나예요. 그러니까 그럴 거면 걱정 없이 맛있게 먹고 돌아와서 열심히 운동하면 되니까 우리 아주 즐거운 즐거운 추석을 맞이하고 그러고 또 돌아와서 우리 또 하루의 마무리도 같이 하면서 또 열심히 열심히 아주 뭐랄까 하루하루가 뿌듯한 하루를 만들자고요. 자, 그럼 이제 저는 온전한 휴식을 해보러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 엔유들도 맛있는 거 먹고 또 금방 또 만나요. 알겠죠? 다들 푹 쉬고 얼른 퇴근하고 남은 일 없길 바라고 할 거도 금방 끝내길 바라고 <laughs> 빨리 집 가서 쉴 수 있게 제가 기도할게요. 저는 가보겠습니다. 안녕. 오늘도 참 좋았다.